동물을 좋아하는 아내. 하지만 결혼 전 부모님의 반대로 반려견을 키울 수 없었던 아내. 그런데 결혼 후 남편의 깜짝 선물로 키우고 싶었던 강아지를 분양해 아내에게 선물로 주었다. 너무나도 좋아하던 아내의 모습을 보고 분양하길 잘했다고 생각한 남편. 하지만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반려견용품을 구매하는 아내. 예를 들어 월 100만 원짜리 유치원, 그리고 수십만 원 상당의 고급기기, 사료 등 값비싼 용품들을 구매하기 시작했다. 그렇지만 너무나도 좋아하는 아내의 모습과 애교를 부리는 반려견 때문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 남편이었다. 어느 날부터 밥을 먹을 때도 옷을 살 때도 반려견만 챙기고 있었고 집안 전체는 물론 냉장고 안까지 반려견 간식부터 용품으로 채워지기 시작했다. 그렇기에 달마다 반려견에게 쓰는 비용이 300만 원이 되는 걸 보고 참고만 있으면 안 되겠다고 생각한 남편. 그리고 어느 날 남편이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퇴근 후 집에 들어오는 남편. 그 순간 남편의 생일은 잊어버리고 반려견의 생일이라고 반려견을 위해 케이크부터 강아지 음식으로 진수성찬을 차려놓은 아내를 보자 참고 있던 남편은 반려견을 다른 곳에 맡기자고 말한다. 하지만 아내는 오히려 화를 내면서
그냥 강아지가 아니라 우리 가족이라고. 나 몰래 다른 곳으로 보내면 이혼인 줄 알아.
라고 말을 하는 아내. 그리고
같이 키우던 반려견도 필요 없어지면 버릴 거면 나중에 애기 키우다 필요 없어지면 버리겠네.
라고 극단적으로 말하고 이혼을 하자는 아내.
네, 반려견에 너무나 집착하고 반려견에 올인하는 아내 때문에 이제 고민하는 남편분의 이야기였었는데요. 사실 좀 더 얘기를 들여다보면 이래요. 그 아내분이 너무 집착하고 이제 혼인관계 문제가 계속 부부관계 발생을 하니까 남편분이 하루는 아내한테 그랬다라고 해요. 이 반려견을 좀 친척이나 이런 데 좀 보내자. 그러니까 이제 아내분은 정색하면서 이 반려견은 자기한테 자식과 같다. 근데 어떻게 이런 자식과 같은 반려견을 다른 데 보낼 수 있냐. 그럼 너는 나중에 필요 없어지면 나도 아내인 나도 딴 데 보낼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까지 대응을 했다라고 하고, 이런 문제 때문에 남편과의 어떤 다툼뿐만 아니라 어떤 시부모님과도 계속해서 다툼이 발생했다라고 해요. 그리고 또 더 놀라운 거는 아내는 본인이 이제 경제활동을 해서 이제 버는 돈의 대부분을 이 반려견 용품이나 뭐 사료나 뭐 기타 물건들을 사는데 쓸 정도로 그렇게 반려견에 집착하고 이제 몰입을 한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이 아내분은 이 반려견만 너무 생각하다 보니까 이 사람의 음식이 들어있어야 될 냉장고에 반려견 음식이 가득하대요. 뭐 껌이니 뭐 음료니 뭐 여러 가지 뭐 영양제니부터 해서 냉장고에 남편을 위한 음식은 하나도 존재하지 않고 오로지 반려견을 위한 음식만 존재한다고 하네요.
반려견 문제만으로도 이혼이
그래서 이혼 사유는 정말 다양한 것 같아요. 뭐 성격 차이도 있을 수 있고, 뭐 지금처럼 반려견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만 들었을 때 과연 그게 이혼 사유가 되느냐 하는 것들은 사실 정도의 차이의 문제인 것 같아요. 뭐 성격 차이도 그걸 회복할 수 있을 정도의 차이, 그러니까 뭐 서로 간의 대화를 통해 해결할 수 있을 정도의 성격 차이라고 그러면 그 성격 차이는 이혼이 절대로 안 되겠죠. 다만 아무리 대화를 해도 극복할 수 없는 성격 차이라고 하면 이혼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 반려견 문제도 사실은 서로 간에 양보를 하고 대화를 통해서 해결을 할 수 있는 정도라고 하면 그건 이혼 사유가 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지금 아내처럼 냉장고에 남편 음식은 하나도 없고 오로지 반려견 음식만 있는 정도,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남편뿐만 아니라 남편의 가족들과도 다툼이 생기는 정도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거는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려견이 최우선인 아내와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아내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분명히 인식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아내를 품고 갈 수 있다라고 하면 결혼 생활을 유지하실 수 있는 거고, 아니다, 그렇지 못하다, 이 문제로 인해서 계속해서 신뢰관계는 깨질 거고 나아가 가족 간의 어떤 신뢰도 깨질 것 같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혼에서 좀 깊게 고민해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남편이 아닌 부부관계가 아닌 반려견에 집착하는 아내 때문에 고민하는 남편의 이야기를 좀 들어봤고요. 이와 관련돼서 뭐 유사한 사건, 기타 다른 사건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댓글이라든지 뭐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남성태 변호사였습니다.